김정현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김정현 씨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정현 씨는 신이 버린 사나이라 불리는 불운의 아이콘 동구 역을 맡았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보시고 네, 손 한번 흔들어 주-, 왼쪽 충분히 바라봐 주시고요. 네, 하트까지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까지 충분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어, 무대 아래로 김정현 씨 잠깐 대기해 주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독보적인 잔망미의 소유자라고 합니다. 이이경 씨를 모시고 단독 촬영하겠습니다. 이이경 씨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이경 씨도 먼저 왼쪽부터 네, 천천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최고의 트러블 메이커로 생계형 배우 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네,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셨겠어요? 네, 저기 포토라인 초록색 선에 서셔서 네, 오른쪽 몸을 살짝 오른쪽으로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고요. 어, 이어서 반백수 작가로 연기 변신이 기대되는 손승원 씨 모시고 단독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가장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소녀 감성이 충만한 반백수 프리랜서 작가 두식 역할을 맡았습니다. 순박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잔머리를 굴린다고 합니다. 네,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청순하고 해맑은 미소가 매력적인 정인선 씨를 모시고 단독 촬영하겠습니다. 정인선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와이키키에 불시착한 정체불명 싱글맘 유나 역을 맡았는데요. 천진난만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 오, 사, 삼, 이, 일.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가운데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번 드라마에서 파격 연기 변신을 선보이는 고원희 씨를 모시고 단독 촬영하겠습니다. 고원희 씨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자를 꿈꾸는 취업 준비생이자 동구의 동생 서진 역을 맡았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네. 조금 더 천천히 왼쪽 바라봐 주시고, 어, 남성 호르몬이 과다 분비돼서 하루만 면도를 하지 않아도 수염이 자라는 특이 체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네, 포즈 감사합니다. 네, 아주 깜찍한 포즈. 이어서 오른쪽 충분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털복숭이 추바카라는 별명으로 네, 불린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당찬 매력의 신예 배우입니다. 이주우 씨를 모시고 단독 촬영하겠습니다. 이주우 씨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주우 씨는 쇼핑몰 모델이자 동구의 전 여친이죠. 전 여자친구 수아 역을 맡았는데요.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똑똑한 척, 세련된 척, 쿨한 척이 생활화된 깜찍한 철부지 역할이라고 합니다. 네, 아름다운 미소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네, 모델의 포즈가 엿보이는 네, 그런 포즈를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오른쪽도 오른쪽으로 네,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으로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어, 이제 세 분을 한꺼번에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김정현 씨, 이이경 씨, 손승원 씨 세 분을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 유쾌 발랄한 청춘의 에너지, 와이키키 하드캐리 삼 인방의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세 분 나란히 서셔서, 어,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세 분 준비된 포즈 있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무슨 포즈죠? 네, 주세요라고 하는 포즈 같은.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가운데 보고 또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세 분이 함께 서 있는 모습만으로도 정말 청춘의 모습이 <laughs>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웃음이 터졌고요. 어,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보고, 네, 역시 같은 포즈. 네, 아주 손발이 척척 맞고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서로를 향한 서로 이제 마주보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서로 약간 사랑을 담은 눈빛. 서로를 향한 사랑을 담은 눈빛. 네네. 서로 마주보고. 그쵸, 네네. 서로 팀워크를 보여주는. 서, 세 분 서로, 예. 어, 정말 잘 어울립니다. <laughs> 아, 네네. 제가 무리한 부탁을 드린 것 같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세 분 이따 다시 제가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잠깐 무대 아래로 모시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네, 이어서 정인선 씨, 고원희 씨, 이주우 씨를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세 분 한꺼번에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싱글맘, 취업준비생, 쇼핑몰 모델 등 개성 넘치는 캐릭터만큼 또 얼마나 큰 웃음을 선사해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손 하트를 만들어 주시고 있습니다. 네, 왼쪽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충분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뭘 할까요? 네, 하트, 손하트를 만들어주셨습니다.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하트가 조금 힘든가요? 네네네. 자연스럽게 잘 해주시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오른쪽 마지막으로 다 됐고요. 이제 세 분을 그대로 모시고, 어, 김정현 씨, 이이경 씨, 손승원 씨를 무대 위로 다시 모시겠습니다. 전체 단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키키 청춘군단 완전체의 단체 촬영입니다. 어, 다 함께 왼쪽 보시고, 네, 왼쪽 보시고 이번에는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가운데 보시고요. 네, 여섯 분은 오늘 무슨 따로 준비한 포즈가 있나요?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가운데 봐주시고요. 이어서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네, 주세요 포즈. 가운데를 한 번 더, 네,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요. 네, 가운데 바라보시고 주세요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놀러 오세요 포즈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여섯 분을 그대로 모시고 감독님까지 무대 위로 모셔서 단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과 함께 감독님, 어, 가운데 서시겠어요? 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laughs> 주세요. 네, 같이. 감사합니다. 음. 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중앙 천천히 충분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세요. 어, 놀러 오세요, 포즈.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충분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 보고 포즈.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모두 무대 아래에서 잠깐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어, 무대 테이블을 저희가 세팅을 한 뒤에 공식 간담회를 시작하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